안녕하세요. 미야의 실내정원입니다. 꽃이 예쁘게 펴서 영상을 찍었는데요. 너무 예쁘죠? 여기도 꽃이 피려고 합니다. 너무 앙증맞게 잘 자라고 있죠. 그리고 잎이 너무 특이해요. 이 아이도 꽃이 피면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꽃이 피려고 하네요. 자, 이번에는 핑크하고 하얀 꽃이 줄을 이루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번에 그린 드래곤 흙으로 보내다 영상 보신 분 있으시면 잘 있다고 이렇게 잘 지내고 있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그때는 그냥 얹어 놓는 정도로 해서 너무 성의 없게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은 아주 잘 뿌리를 잘 내리고 있습니다. 자, 물도 이렇게 주고 있고요. 잘 안 보이시나요? 네, 주고 있고, 전번에 또 다른 번식법으로 하나에 어떻게 지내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잘 지내고 있죠? 네, 이 아이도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커버렸고, 이 아이는 수형을 그래도 잘 잡아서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분이 댓글로 물주기 주기는 어떻게 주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, 여기 수태가 있잖아요. 수태가 만졌을 때 꾸덕꾸덕해지면 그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. 자, 저도 꾸덕꾸덕해서 물을 줬거든요. 자, 이러면 됩니다. 댓글 달아주신 분의 질문에 대해서 충분히 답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너무 예쁘게 폈어요. 그쵸?
전 이 아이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. 꽃이 피면 어떤 꽃이 필지. 그러면 다음 영상 또 다음에 또 만나요.